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야, 어떻게 아베를 걸어놓을 생각을 했지? 아, 유튜브 보고 들어오셨어요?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은 뭐야? 어? <laughs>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뭐지? 아베는 잡아줘야 됩니다. 이거 보고 계신 분들이 한국 분들이 꽤 있으시다면 이거 화이팅을 해주시... 음.
Round one. Fight.
자, 파당님이 이게 자맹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이기시면 됩니다. 그럼 일본 애들이 그렇게 생각하겠지. 아니, 여기 애들 수준이 왜 이렇게 높아? 렉만 없으면 좋겠는데. 그렇지. 자, 파당님 라운드 하나 봐주는 건 내가 이해하겠는데, 자, 두 번째 라운드는 봐주지 마세요. 그렇지. 자, 쟤 당황했어 지금. 자, 아베 지금 당황했어. 끝났다. 꽝! 그렇지. 박수 드립니다. 박수. 자, 철권 니네 거지? 철권 니네 건데 우리가 더 잘한다 라고 얘기하려면 파당님이 이겨야 되는데. 아니!
K O.
자, 파당님 이제 그만 봐주고요.
Round four. Fight.
아! 콤보 미스. 어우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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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!
K O.
오케이. 라운드 따라잡았어.
Final round. Fight.
요번에 방심만 안 하면 돼요. 어허, 좋아 좋아. 시작 좋고. 오케이. 그렇지. 멋있었어. 아, 역시 아베 신조 정도는 요렇게 잡아줘야 되죠.